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렵게 여겨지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관계가 참 신앙생활 하는데 어렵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관계가 참 어렵고요. 특히 어려운 관계가, 가까운 관계가 더 어려운 게 아닌가 싶어요. 예, 물론 가까운 관계가 평상시에는 좋지요. 편합니다. 힘도 되고 기쁘기도 하고. 그런데 가까운 관계가 가깝다 보니 예, 후폭풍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뭔가 실망하기도 쉽고요. 실망도요, 그냥 적당히 실망하는 게 아니라 한번 실망하게 되면 예, 좀 크게 실망하기 쉽고요. 왜 그렇습니까? 가깝다고 생각하다 보니 하는 말과 하는 행동이 다소 무례하게 여겨질 때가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상처가 되기 쉽더라고 하는 거죠. 예, 가깝지 않은 관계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조심하게 되겠죠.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할 텐데 가깝다고 생각하고 하는 말이다 보니까 조금 실수하기가 쉽고요. 가깝다고 하는 행동이다 보니까 조금 예, 무례한 행동을 하기 쉽지요. 아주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아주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데 이 친구가 친하다 보니까 아이, 가끔가다 말을 하는데 욕을 하고요. 이 새끼가 뭐 이러면서 막 욕을 하고요. 또 말을 하다가 이렇게 툭툭 쳐요. 아, 저는 그게 그렇게 싫은데. 그러니까 편하면서도 좋으면서도 그런 행동을 할 때는 좀 왠지 아, 좀 기분이 안 좋고요. 화가 나고요. 그런데 참 이 관계가 어려운 게 실망하기 싫다고 또 무례하고 또 상처받기 싫다고 살짝 거리를 두려고 거리를 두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또 그게 또 상처가 되잖아요. 어, 얘가 왜 이러지? 이게 사람이 예민해서 그런 걸 또 느끼잖아요. 뭔가 거리를 두려고 하나 하면서 또 예민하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반응하다 보면 또 상처를 받기 쉽고요. 그래서 관계에 있어서 참 절묘한 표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가까이 하기도 또 조금 뭐하고, 그렇다고 멀리 하기도 또 조금 뭐하고.
가까이 할 수도 없고 멀리 할 수도 없는 애매한 것이 그 사람의 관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더욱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관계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데 고민하고 어려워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들과의 관계의 문제지요. 차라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기도, 기대도 별로 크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차라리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니라면 그래도 최소한으로 조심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그것도 한 교회를 섬기는 교회 성도는 어떻습니까? 가족 같은 사람, 식구 같은 사람이라고 아주 가까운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나름 친하다고 하는 말과 행동들이 예, 사람에게 좀 실망이 되고 상처가 되어서 그게 그렇게 서운하고 그게 그렇게 더 아프게 여겨질 때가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관계 때문에 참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사람들이 다 수근수근 하는데요. 사람들이 다 나만 왕따를 시키는 것 같고 나에 대해서 비판적인 것 같고 나에 대해서 이해해 주지 않고 나에 대해서 오히려 예, 좀 안 좋은 평가를 하는 것 같고 그렇게 관계 때문에 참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누구보다도 서로 사랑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기는커녕 이런 오해와 상처들로 서로 거리를 두고 관계가 깨어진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느냐? 그 관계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 중에 한 큰 이유가 우리가 서로를 참 많이 비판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얼마나 예민하게, 얼마나 엄격한 잣대로 또 내가 기준이 되고 내가 정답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말하자면 믿는 그리스도인들 안에 성도 간의 관계 문제에 대해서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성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냐, 신실한 사람들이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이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누가 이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로마의 교회 성도들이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신앙이 좋은 사람들입니까? 얼마나 경건하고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람들입니까? 예, 이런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기를 원해요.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의 관계가 어땠느냐 보니까요, 그 신앙만큼 그렇게 아름답고 덕스럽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대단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요, 예, 다른 사람들이 먹는 것을 가지고 비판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의견이요? 예, 먹는 것을 가지고 나 이거는 못 먹을 것 같아. 내가 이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는 것을 꺼려하고 먹는 것을 가지고 어려워하는 믿음에 연약한 사람들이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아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이런 뭐 먹는 거는 이제 다 문제가 해결된 거야. 다 먹을 수 있어 하고 거리낌 없이 먹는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아, 그래도 그렇지 나는 이거는 못 먹겠어. 음식을 가려 먹었거든요. 그런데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어떤 사람들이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나, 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이런 훌륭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요, 믿음에 연약한 사람들을 가지고 비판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야, 너는 그것도 못 먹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율법을 완성하신 거야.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거지 네가 그거 먹고 안 먹고 한다고 해서 너 구원받고 못 받고 하는 거 아니야. 너 왜 아직도 그렇게 율법적으로 살아? 여러분, 우리는 좀 거꾸로 살고 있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먹을 것과 먹지 않는 것을 가려 먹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아무거나 다 먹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때는 지금과는 좀 반대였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그 이때는 오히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먹는 것을 가지고 비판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비판하는데 마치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더라는 거예요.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주인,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예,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것처럼 비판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인이 비판을 받으면 누구에게 비판을 받겠습니까? 자기 주인에게 비판을 받겠지요. 그런데 남의 하인을 왜 비판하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비판하더라는 거예요. 누구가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주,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로다 말하는 신앙 좋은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를 비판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일에 먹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비판을 한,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남의 하인이 일을 잘하고 못하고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그렇게 비판을 한단 말입니까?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렇게 비판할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일이잖아요. 섬기는 일이잖아요. 용서하는 일이잖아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중요하다 말씀하시고 찾으시는 일이잖아요. 그런데도 그렇게 그렇게 사람들이 자꾸만 비판하더라는 거예요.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일수록 비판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비판하지 말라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더욱 비판하는데 그러지 말라고, 비판하지 말라고. 여러분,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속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다만 뭐가 있는 거예요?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요. 우리가 비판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십칠 절 말씀도 보실까요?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먹는 거 가지고 비판하고, 너 먹었으니까 천국 가고, 먹었으니까 천국 못 가고, 먹는 거 가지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은요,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뭐 하는 사람이냐? 그리스도는 덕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거리끼게 하고 불편하게 하고 관계를 깨뜨리고 하는 그런 비판하는 일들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악한 일이고요. 그런 일을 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 덕을 세우는 것, 서로 화평하고 평화를 이루는 것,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찾으시는 아름다운 덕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깝다고 혹시 서로를 더 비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깝다고 생각해서 혹시 말을 함부로 하고, 가깝다고 생각해서 혹시 함부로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 우리 사이에 이 정도도 말 못해? 그죠? 가까울수록 조심하시고 가까울수록 덕을 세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덕을 세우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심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과 만나서 어떤 말을 하고 계십니까? 가까운 사람들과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십니까? 가까운 사람들과 덕스러운 말을 나누시고 가까운 사람들일수록 더욱 합력하는 자, 한마음 품는 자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 힘있게 기쁨으로 이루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관계를 주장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이 좋아질수록 엄격하고 예민한 잣대로 상대방의 믿음과 삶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더 믿음이 견고해질수록 서로를 더욱 사랑하는 사랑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 곳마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평화하고 합력하고 선을 이루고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삶의 변화, 관계의 변화, 아버지의 공동체의 변화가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덕스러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아버지 하나님 도전하며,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며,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기뻐하며 한 마음으로 힘을 내어 주님의 교회로 지어져 가게 하여 주시되, 서로의 연약함과 허물을 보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사람들이 되어서 죄를 이기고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참된 주님의 교회로만 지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눈이 많이 왔습니다. 오고 가는 길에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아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 충만하심이 더욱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덕스러운 사랑의 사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기를 결심하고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신애교회 모든 심령 심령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